자, 아까는 토리코 랜덤 무기, 이번에는 원피스 랜덤 무기.
아직 안 떴어.
자, 지금 한 명이 더 올 겁니다.
떴다 이제.
자, 왔네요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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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굴까요? 아, 와, 들어오세요. 오세요, 오세요. 아, 죽어요.
아!
바이바이.
리스트.
아, 장난 안 치고. 자, 아, 바이바이. 이거 장난이었습니다. 하나만 가져가세요.
큰 상자에서?
하나만.
그러니까 하나만 큰 상자에서?
Yes. 하나만.
하나 가져갔어.
자, 따라오세요. 자, 하나 뽑으세요. 나, 저부터. 남자는 일 번. 자, 보지 마세요. 아, 이거 제가 이겼습니다.
당신.
오늘 제 클래스를 보여주겠습니다.
왜 안 열려 상자 이거?
그걸로 깨세요.
아, 깨야 돼?
흑요석을 먼저 깨세요.
아하.
몰래 몰래. 자, <laughs> 자, 어, 뭔지 몰라도 활능력인 것 같은데.
뭔지 말해주고?
아, 자, 들어오세요.
기다려봐.
빨리 오세요, 빨리 와. 자, 시작하겠습니다.
형이 이거야?
네? 지금 움직, 움직이고 있는 이 저. 자, 자, 알았으니까 아,
형 내 이름 봤지?
응?
형도 이름 보여.
누군데?
형 이름 뭐야? 그거 말해줘.
제이엠유, 아, 제이엠더블유. 아, 에이스입니다. 딱 보면 몰라, 불주먹!
불주먹이야?
히켄!
와, 불주먹이네.
허켄! 히컨! 화염저항! 불! 대, 그거 엔테이 같은 검. 자, 밥 안 먹고 시작합니다. 준비! 시작!
야.
그냥, 하, 이걸로 끝내긴다. 아니야, 재미를 위해. 재미를 위해 불주먹.
으아, 으아,
처음은 간단하게 불주먹으로.
으아,
어디 있을까?
으아.
아, 왜 이렇게 도망가세요? 능력을 쓰세요. 아, 원피스 맞아?
나 원피스 아닌데.
아, 진짜 환능력을 잘 쓰세요.
너 때문에 나, 나 죽었잖아. 나 죽었잖아.
아, 수고하세요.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아, 왜 그렇게 가만히 계세요?
죽었잖아. 봐봐, 나 죽었잖아. 화면에서 물 뜨잖아. 아.
누가 그러고 계세요? 아유, 안 죽었습니다.
근데 이제 나가.
목숨을 살려드리겠습니다. 아, 목숨만은 살려드리겠습니다. 빨리 들어오세요. 그냥 팔로. 아, 그래, 죽여야죠. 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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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무적이지? 니 흰수염이야? 아, 그 사기 능력을. 어. 더럽게 안 죽습니다. 잠깐만요. 아.
나 과제. 나 뭐 하나밖에 없어?
죽었다, 해줬습니다. 이걸로 일 부 끝!